아, 흉내쟁이 저격을 실패한 거야? 아씨, 발 진짜.
잡혔어요?
어, 요번에 잡혔다.
와.
아, 먼저 갑니다.
네. 어, 그늘진 뒷골목이요.
죽었어?
티루님 파티다. 님인가?
저요? 저 뭐야?
아니 그래 만두님인 거야 만두맨.
어, 개프린인가 보다.
<laughs>
개소리 하지 말고.
개프린이 나 파티 걸었네. 내 옆을 싹 지나가더라니깐요.
만두야.
다른 사람 누구 있어요?
진짜 미안한데 내가 너한테 파티만 걸겠냐? 난 널 썰겠지. 다른 사람 파티를 걸고.
어, 맞네. 그건 인정.
<laughs>
어? 감성 추리하지 말라고 만두야.
아니 근데 지금 시체 찾은 건 누구 시체 찾은 거예요?
새우님이.
이새우.
세훈님.
아.
근데 너 나 말고 혹시 뭐 이제 그 교차했던 사람 없어?
재숙이, 티루. 근데 재석이가 그랬거든요. 자기 캐나다 구스라고?
어, 그건 구랍니다. 제가 캐나다 구스는 알아요.
안 찍었어요.
그래요?
태구는 아니에요.
그거는 캐구 아니에요.
아, 일단 이거 모르겠으니까 일단 너 넘어가죠.
캐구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이상한 점 뭔지 알아요?
뭐예요?
안전제일이 입을 다물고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네.
<laughs>
제일 시끄러운 안전제일이 지금 입을 다물고 있어요.
아씨, 아봉 갑갑해 죽은 줄 알았네. 병크 같은데?
아봉이었어. 아봉이었어?
아봉이었어.
누군지 감이 오나요?
맞지?
어, 아봉이었고 병쿠 같아.
내가 할 거야.
병쿠가 근데 찍혔어.
그거 내가 찍었어.
한 번에 푸세요. 네.
냉수각 수리공으로 전직했습니다.
이거 마을.
적고.
이거 보안관 킬이고요. 개프리님이 티르님을 썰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우리가 아직 세 마리가 <laughs> 살아남았다는 건데 <laughs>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저 아까 아봉이었고요.
네.
아까 시체가 리퍼의 오두막 쪽 골목길 쪽이라 그랬죠.
네네네.
제가 낚시를 하고 있었고 낚시를 끝낼 타이밍쯤에, 그러니까 언제 끝냈는지 모르지만 병쿠님이 중간에 왔어요.
네.
중간에 왔고 병쿠님이 저한테 다 됐어요 그래갖고 아싸 난 잡았어요 님 수고하세요 그러고 올라가고 있는데 신고가 걸렸고, 그러니까 병쿠님이 리퍼의 오두막에서 살인을 한 다음에 내려와서 낚시하고 있는 미션 하고 있는 저를 보고 아봉을 걸었을 확률도 있다고 봐요.
네네.
그러면 달죠? 지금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병쿠 달아요?
네, 우선 달죠.
병쿠?
병쿠님 먼저 얘기 듣고.
병쿠님 얘기 듣고.
뭐야?
암살.
아닌데?
자살했다, 자살했다. 이건 자살이야.
아니야. 그러면은 나 아봉 당한 게 저 사람이 아니란 얘기야. 나 아봉 시킨 건 저 사람이 아니란 얘기야. 난 아봉 당했다는 거를 근거로 저 사람을 의심한 건데 저 사람이 지금 암살자인 거잖아.
그쵸, 그쵸.
암살이 실패한 거니까.
근데 저 사람이 암살자 실패할 수가 없는 게 저의 직업을 알아요. 제가 얘기했거든요, 지금.
님 캐거.
네네네.
그죠? 저 리퍼님 달게요.
네네.
제일님이 암살자 아니에요?
어?
리퍼님 달게요.
제일님이 암살자인 거 아니에요?
제가 암살자라고요? 아니 병쿠님을 몰아가가지고 병쿠님 거의 다 달기 직전인데 병쿠님 얘기 들어보죠. 그런 다음에 암살자가 병쿠님을 일부러 죽였다고? 난 절대 아니지. 총알 두 발밖에 없는데
근데 왜 나를 달아요, 그럼?
캐나다 거위라면서요.
네.
근데 암살자가 캐나다 거위를 안 주고 지금 혼자 자살한 거 아니야. 그죠? 내가 암살자였으면은 무조건 캐나다 거위 죽였어.
그건 모르는 거죠.
두 천재들의 숨막히는 대결.
그러니까 병쿠님이 법일 수도 있다는 거죠.
예. 병쿠님이 범인이 아닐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그치?
네, 그쵸, 그쵸.
암살자면은
그리고 내가 아까 어설프게 들었는데 만두 혹시 또 기술자야?
어.
그 기술자 사보 터진 거 위치 얘기하지만 헷갈리니까.
아이고야.
알았어.
자살 위장 같은데.
자살 위장이라고?
자살 위장.
아, 이거 리퍼님 캐거, 리퍼님 캐거면은 캐거를 없애는 게 낫지.
그치? 한 명 더 죽일 수가 있는데 해거를 없애는 게 낫지.
이거는 무조건 캐거를 없애야 돼.
그쵸, 그쵸. 그건 맞죠. 그건 맞긴 한데.
병쿠님이 완전 초보거나 리퍼님이 캐거가 아닌 거야.
근데 리퍼가 캐건 줄 알아야지 리퍼를 썰었을 거 아니야.
저분이 캐본 거를 나도 알겠는데 왜 몰라?
어머, 나는 왜 몰라?
확실한 건 범인은 이 안에 있어요.
아, 넌 모를 수 있어.
확실한데?
모르겠다.
우선 이게 좀 너무 위험해서 달았는데 확실한 거는 이거네요. 우리가 두 명이네요 지금. 왜냐면 게임이 안 끝났으니까. 아니면 두 명하고 송골매 한 명 있다는 거.
그럼 여기에
섹시보이님이 아까부터 계속 저기 밑에 불 거기 창고에서 계속 미션 하거든요?
너무 어려워요.
아까도 들어갔는데 지금 또 들어갔어.
여기 선량한 시민이 두 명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근데 아까 들어가려고 이제 거의 다 맞추려고 하는데 이거 뭐 종 울리고 누구 죽고 종 울리고 죽고 하면 저는 계속 할 수밖에 없잖아요.
아, 네네네. 이분 섹시보이님은 확실히 거인 것 같고 제일님도 거인 것 같아요. 왜냐면 지난번에 나랑 이렇게 막 티격태격 했을 때 거의였으니까. <laughs> 그래서 나는 지금 의심드는 사람이 내 직업을 아는 사람이 초반부터 바다님이었는데 내가 아직도 살아있는 거 보면 바다님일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엽니다.
<laughs>
오케이, 나는 천재의 말을 믿어보겠어.
근데 바다 달아도 될 것 같아.
그쵸?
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아까 맨 처음에 의심했던 대로 리퍼님이 만약에 오리잖아?
그니까.
여기서 누가 하나 달리는 순간, 거의 달리는 순간 끝나.
근데 이거를 굳이 저를 죽여야 될까요?
그쵸, 그쵸.
아니,
두 명인 상황에서.
나는,
님 아니라 신소님이야 지금.
나는 리퍼를 너무 달고 싶어.
아, 그래?
어, 나는 리퍼를 너무 달고 싶어.
근데 어떡해, 나 벌써 바다 찍었는데?
근데 아, 모르겠다. 나 누군지.
지금
아,
피 찍은 거면
세 명 다 바다 찍은 거죠?
난 안 찍었어.
암살자 총알을 뺄게요, 제가.
나는 누군지 모르겠어.
네, 말씀해 보세요.
자경단이에요. 아직 칼은 안 썼어요.
자경단이라고요?
지금 일단 세 명이잖아, 세 명.
네.
지금, 그러니까 나머지 세 명이 다 바다님 찍은 거 아니에요, 그죠? 찍은 사람 세 명이.
응, 나도 찍었어.
뭐 저는 찍었습니다 그렇게.
그쵸.
섹시보이님도 바다님 찍었죠?
네네.
나머지 세 명이 리퍼를 찍으면 돼요. 이해가 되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투표로 바다가 죽어버렸다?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그러면은 송골매가 있는 거야.
확실하게 안전하게 하는 거는 확실하게 안전한 건띠죠. 왜냐면 송골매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건띠가 제일 안전하죠.
송골매를 찾아야지.
살리고 싶으면.
아니, 송골매를 찾아야지.
저는 어차피 저를 못 죽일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리퍼님을 찍어야 돼.
아니 그러면 바다님이 죽는다니까.
아, 바다님 건투했다고?
건띠했어요. 건띠했어요.
아,
건띠 하는 게 맞아요.
건띠, 건띠.
건띠.
송골매를 찾을 수도 있는 건데 이것도 한꺼번에 두 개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는데.
나 뭐해, 나 막 건띠?
건띠 해야 돼요. 건띠 해야 돼. 건띠 해야 돼.
바다님을 살리려면 건띠.
바다님을 살리는 게 아니라 바다를 살리면서 송골매가 있는지 확인도 하면서 이거 지금 시간이 없어. 한꺼번에 두 개, 세 개씩 막 해야 돼. 지랄 났네 이거.
아니, 이 사람은 왜 자꾸 나를 오리라고 생각하는 거야?
나
캐거라 그랬으니까.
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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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지마, 붙지마, 붙지마.
선생님 어디야?
아, 이거 오리 승리인데 이거 이렇게 가면.
들어가요.
가자!
아니, 캐거를 안 죽일 리가 있어? 여기 다 있지.
리퍼. 다 살아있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리퍼 안 보이지?
나는 미션 다 했어요.
여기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리퍼 뒤에 있어.
아, 그래?
저 죽어도
아, 근데 이랬는데 안전제일이면 존나 무서운데?
<laughs> 어? 섹시보이. 야, 이거 종쳐, 종쳐, 종쳐.
굉장히
만두야, 종쳐.
알았어.
리퍼님! 리퍼님, 리퍼님?
이거 제가 시체를 찾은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까 섹시보이 미션 도와주는 거 제가 도와줬는데 계속 그것만 하고 있어서 내가 시체 위치 어딘지 정확히 알고요. 이 위치는 창고에 있고요. 지금 안전제일, 만두, 바다님이 근처에 다 있었습니다. 저는.
맞아요.
바다님,
님이 지금 사장의 집무실에 있어.
나는 거기서 지금 은행 쪽에 있는데?
바다님이 근처에 있었다고? 잠깐만, 바다님 근처에 있었다 그랬죠?
네네네.
바다님 근처에 있었다 그랬죠? 바다님 지금 현재 위치 어디예요?
네네네네.
제가 말씀드릴게요. 선술집에서 술 따르고 이제
바다님이 내려가고 있어,
경찰서 있었잖아. 뭔 선술집이야.
그러니까 선술집 술 따르다가 내려갔다가 이제 위에 누가 있어가지고 확인했는데 그게 신소님이었어요.
내려갔고 나는 옆으로 갔어요.
바다님 아까, 잠깐만, 바다님 아까 직업 공개했었나?
네네, 자경단이.
자경단이라고? 리퍼님 직업 공개했던 거 기억나세요?
리퍼님 캐나다.
저요?
아니, 바다님한테 묻는 거야. 캐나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요? 만두맨 직업 공개한 거 기억나요?
네네. 님이요?
만두맨 직업 공개했던 거 기억나요?
기술자.
저 직업 공개했던 거 기억나요?
1님 기억 안 나요.
섹시보이 직업 공개했던 거 혹시 기억나요?
네, 나죠.
섹시보이 저기 직업 뭐였는데요?
싸이요, 싸이.
싸이. 신소.
그러면 신소네.
아, 아니야, 아니야.
신소 직업 공개했던 거 기억나요?
나는 영매사야. 난 영매사.
영매사?
응.
어려워.
신소를 달게, 이거는.
네, 이거는 다 해야 된 것 같아.
왜? 아니, 나는 위쪽에 있었는데 계속?
신소를 달게. 신소님 섹시보이 저기 직업 모르겠죠?
근데,
알아요.
뭐요?
연예인.
얘기했으니까.
아니, 근데 이거 나 지금 너무 무서운 게 이거 리퍼랑 안전제일이랑 한 팀일 수도 있다는 게 갑자기 문득 생각이 든다.
<laughs> 한팀은 맞죠, 거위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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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리퍼님,
나 진짜, 나 위에서만 계속 있었는데, 위에.
아씨.
그러니까 신수님이 제가 위에 있어가지고 저도
그러니까 나도 위에서만 있었는데, 나 아닌데?
연예인 뜨면서 리퍼 씨가 호다닥 달려오는 게 보이긴 했어요.
맞아, 맞아.
아니, 지금 섹시보이가 밑에서 죽었잖아. 리퍼 아니면 바다 둘 중에 하나인 거는 확실한데.
그럼 바다라니까. 내가 신고를 했다고.
근데 너무 리퍼를 달고 싶어. 미칠 것 같아. 나 왜 그래? 나 이거 감성출인데. 바다 달게요. 바다 달어. 바다 달어. 바다 달어.
나는 바다님이 올라.
너무 리퍼 달고 싶어. 근데 미칠 것 같아.
아, 나 자경단인데?
근데 안전제일님하고 만두맨이 종치러 간 거 보면 확실히 거위인 것 같은데.
아, 근데 그 약간 소름 돋네, 진짜. 리퍼님이랑 안전제일이 아니겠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냐면 둘이
진짜 누구야?
내가 이렇게 오래 살아있으면 뭐야 이거.
지금 추리 제일 잘한단 말이야.
어, 아니네?
훔쳐야 돼 여기.
어. 나도 데려가요.
당신이잖아.
저기, 여기로 가? 여기 아니잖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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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리퍼 아니야, 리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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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 내가
아, 종 때려, 종 때려.
왜 안 돼? 왜 안 돼? 이거 왜 안 돼요?
지랄 났네.
이거 하라 그래서 했어요.
와.
하면 안 되나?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직업이 뭐죠? 캐거잖아요.
네.
그쵸?
네.
네?
캐거가 없어지면 제일 유리한 사람이 누굴까요?
오리요.
우리잖아요?
네.
저를 없애려고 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저요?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연기 같아.
병쿠님이 암살,
근데 리퍼님도 연기 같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까부터 계속 리퍼님을 달고 싶었던 이유는 병쿠님이 암살자야. 병쿠님이 암살자인데 리퍼가 캐거인 거를 알면서도 안 하고 자살을 했단 말이야. 다른 사람을 죽인 거면 이해를 해. 근데 실수로 자살을 했어. 두 번째 발에서 첫 번째 총알 캐거 확실하게 죽이고 두 번째 총알에서 했어도 됐는데 굳이 그렇게 했다는 건 리퍼가 캐거가 아니라 오리란 뜻이야.
받았습니다.
이건 확실한데 계속 저렇게 하는 게 혹시나 진짜 캐거일 수도 있어서, 혹시나 병쿠님이
아,
아니.
실수로, 혹시나 병쿠님이 내가 생각했던 거 말고 다른 사람을 찍어서 죽었을 수도 있어서 나는 이거를 계속 밀지 못했는데 너무 찍고 싶은 거야. 근데 이거 하나,
우리 지금 몇 명이야, 오리가?
한 명, 한 명, 한 명.
오리 하나고 리퍼님이 오리야.
아니. 이거
둘 중에 하나인 것
리퍼가 오리가 아닐 수가 없어.
아니에요.
같은데.
리퍼가 오리가 아닐 수가 없어.
신소님 거위예요?
아, 영매사라니까요?
그러면 무조건 제일님 찍으시면 돼요.
신소님이 오리면 내가 죽었어. 법원에서. 신소님이 오리면 내가 법원에서 죽었고, 마찬가지로 내가 오리면 신소님 법원에서 죽었어요.
제일님 찍으시면 돼요.
이해하죠?
아까부터 계속 캐거를 없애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아까 법원에서 신소님이 오리던 내가 오리던 둘 중에 한 명은 죽었어야 정상이고, 둘 중에 한 명 죽으면 오리가 승리하는 거야.
캐거를 없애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 둘 다 안 죽었죠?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할게요. 지금 병쿠님하고 제일님이 아까 낚시터에 있었잖아요. 둘이 무슨 대화 나눴는지 모르잖아요. 거기도 병쿠님이 자기 그 직업을 알고 그 썬 걸 수도 있잖아요. 지금 암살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암살자랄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내가 암살자였으면 당신은 캐나다 거위라고 말하는 순간 죽거나 내가 죽어야 되는데 당신은 캐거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해가 되죠?
아니요, 나 캐거기 때문에 살아있는 거야 지금.
당신은 절대 캐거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그러면 신소밖에 없다니까.
이건 신소가 오리였으면 내가 죽었어.
나 아니라니까?
내가 오리였으면 신소가 죽었고.
나는 그 뭐야 제일님이 이거 뭐야 종치라고 해서 종치.
그러면 이거는 어때요? 만약에 신소 제일 제가 거위면 안두맨이 오리일 수도 있다는 거.
아니, 만두맨은 사보타지 위치를 계속 얘기하고 있어. 오리가 어? 이거 내가 개국밥 마는 걸 수도 있어. 아, 신소인가 봐. 뭐야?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신소님. 만두야, 도망가. 만두야, 도망가. 만두야, 도망가. 만두야, 도망가. 만두야, 도망가.
야, 손님 어떡해.
만두야, 도망가. <laughs> 아, 이럴 수가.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아니, 근데 암살자는 왜 캐거를 안 죽인 거야?
나이스! 내가
암살자가 자살해가지고 이겼다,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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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안관이라길래 마지막에 보안관인 줄 알았죠.